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느니라. 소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밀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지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당까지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땅까지도 없고 고진별도도 없으며 지혜도 언음도 없느니라. 그럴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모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를 말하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가세 가세 깨달아서 비안으로 건너가세 깨달아서 모두 함께 비안으로 건너가세 깨달음을 이루세 깨달아세 깨달아서 발심하여 깨달아세 발심하여 모두 함께 깨달아세 깨달음을 이루세.